주리와
정신이의 연애 정신 차려! 안녕 친구들!
한 주 동안 잘 지냈지?
오늘도 친구들의 어둡고 칙칙하고 캄캄한 연애사에 쬐끄만 빛이 보이는 이야기들을 함께 나눠볼 건데 말이지.
특별히 이번엔 주제가 있어. 바로바로 삼각관계!
피타고라스는 정오각형을 완벽하다고 했지만 단언컨대 나 정신은 삼각형이 가장 완벽한 도형이라고 생각해. 특히나 역삼각형을 생각해봐. 하나의 점을 아래에 둔 그 위태로운 아름다움. 그 역삼각형을 닮은 삼각관계란 얼마나...
뭐? 피타고라 바닥?
헐, 왜 피타고살이라고 하시지?
아, 피타고살이었나? 아, 뭐 하여튼 어려운 얘긴 됐고 참여 방법이나 소개하시지.
무식한 내 동생 주리도 이해할 수 있을 정도로 참여 방법은 아주 쉬워. 지금 나오는 주소 보이지? 거기로 친구들 연애 고민을 팍팍 보내주면 된단 말씀.
이름과 닉네임 꼭꼭 적어주는 것도 잊지 마.
그럼 우리 친구들의 삼각관계 사연 속으로 들어가 볼까?
주리와
정신이의 연애 정신 차려!
오늘의 첫 번째 사연이야. 안녕, 나는 13살 S양이라고 해. 나 고민이 생겼어. 영화나 드라마에서 지겹게 많이 나오는 상황이 정말 나한테도 일어났지 뭐야. 바로바로 삼각관계. 내가 좋아하는 아이는 한군이란 아이인데 말이야. 나랑 초등학교 4학년 때부터 6학년인 지금까지 무려 3년째 같은 반이야. 서로에 대해서는 웬만한 동성 친구보다 더 잘하는 절친이지. 물론 처음부터 그 애가 좋았던 건 아니야. 예전엔 그냥 마음 잘 맞는 친구였는데 내가 5학년 땐가 외국에 나갔다 온 적이 있거든? 그때 굉장히 쓸쓸하고 외로웠는데 한국에 돌아오니까 한군이 나한테 친절하게 대해주는 거야. 이것저것 물어봐주고 세세하게 챙겨주고. 아마 그때부터였나 봐. 그 아이한테 호감이 생긴 건. 근데 문제는 내가 한군을 좋아하기 시작한 지 며칠 후 김군이라는 아이한테 고백을 받았다는 거야. 하지만 난 김군을 남자로 생각해 본 적이 없어서 거절했어. 따로 좋아하는 사람이 있다는 말도 했고. 사실 나한테 고백한 김군은 키도 크고 잘생겼고 똑똑하고 성격도 좋아서 인기가 많았어. 그런 애를 차다니 다른 친구들은 이해를 못했지. 암튼 그렇게 한 해가 지나고 6학년 새학기 첫날이 됐어. 학교에 가보니 글쎄 김군과 한군이 다 우리 반 교실에 앉아있지 뭐야. 난 어쩌다 보니 김군과 짝이 됐고 한군과는 같은 모둠이 됐어.
하지만 난 쉬는 시간마다 짝꿍인 김군보다 한군과 함께 있을 때가 많았지. 근데 그 모습을 본 김군이
너네 둘이 사귀냐? 혹시 S, 너 내가 고백했는데 받아주지 않은 이유가 한군 얘 때문이야?
이렇게 막 큰 소리로 말하는 거야. 그래서 요즘 우리 반 애들이 나랑 한군이랑 사귀는 줄 알아. 김군의 횡포는 이것뿐만이 아니야. 걔가 매일 나한테 문자를 보내는데 아침에는
Good morning. 잘 잤어? 빨리 학교 와. 나 너 보고 싶어.
밤에는
Good night. 잘 자. 우리 내일 학교에서 보자.
어휴, 이 지긋지긋한 삼각관계를 끝내고 싶어서 친구들한테 고민을 털어놨더니 한군한테 그냥 확 고백을 해버리래. 근데 내 성격상 고백은 도저히 못할 것 같아. 고백 말고 뭐 좋은 방법 없을까? 오호라, 사연인즉슨 키 크고 잘생기고 똑똑하고 성격도 좋은 남자애가 S양을 짝사랑한단 말이지? 근데 심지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관심도 없고 눈에도 안 들어와. 왜? S양은 딴 남학생이 더 좋으니까!
아이고, 얘가 왜 시작부터 이렇게 흥분이야?
억울해서 그런다! 난 한 명도 없는 걸 두 명이나 갖고 있으니까!
엄연히 생각해보면 두 명 모두 갖고 있는 건 아니지. S양이 좋아하는 한군과는 아직 그냥 친구잖아.
그건 그렇지만 왠지 여자의 촉이 말해주고 있어.
응?
한군도 S양이 싫지는 않은 것 같다는 느낌적인 느낌?
하지만 사연에 결정적인 힌트가 있지는 않은 것 같아. 외국 다녀왔을 때 한군이 친절하게 대해줬다, 뭐 이 정도인데 그건 그 남학생이 그냥 다정한 친구일 가능성도 있으니까.
그건 그러네. 근데 내가 궁금한 건 그 김군이 질투에 눈이 멀어서 니네 모임? 니네 사귐? 네가 좋아하는 남자 얘임? 했잖아? 그때 한군의 반응이 어땠느냐야.
아마 한군도 그때 대충은 눈치챘을 거라고 생각해. S양의 마음을. 친구 사이긴 하지만 나한테 호감이 있다 정도?
근데 마음을 눈치챘으면 왜 그 후에 반응이 없었을까? 혹시 한군은 S양한테 관심이 없나?
물론 내 슈퍼컴퓨터에 따르면 관심이 없을 확률도 47.8%라는 높은 확률을 보이고는 있지만 관심이 있을 확률이 미세하게 더 높아. 진짜 친구 사이였으면 김군 같은 킹카가 접근했을 때 잘해보라고 했겠지.
그럼 왜 남자답게 먼저 고백을 안 하는데?
아까도 언급했듯이 한군은 다정하고 친절한 남자일 것 같아. 그리고 그런 남자들이 좀 조심스러운 편이기도 하지. 또 3년이나 친구로 지낸 시간이 있으니까 우정을 잃지 않으려면 더 확실한 증거가 필요했을지도 몰라. S양이 자기를 좋아한다는 증거 말이야.
근데 S양은 절대 먼저 고백은 못하겠다잖아.
우리 지금껏 많은 연애 사연을 해결해 오면서 많은 걸 배웠잖아? 고백을 하지 말고 고백을 유도해라.
어머나, 그런 걸 배웠었나? <laughs>
으이그. 여러 가지 방법이 있을 거라고 생각해. 그건 S양의 몫으로 남겨둘게. 꼭 고백을 받아내길!